아, 이라사이마세라뇨. 아니에요. 지나가세요. 아니에요. 에, 이라샤이마세. 아, 시 넣었다가, 아, 걸고, 아, 달렸다가, 시하고 이 새끼야! 이라샤이마세입니다. 아, 이라샤이마세. 못 들어가. 당신은 못 들어가. 어때? 못 들어가겠지? 어? 이 자식들이, 어딜 이 자식들이.
뭐야?
아, 리코님 너무 아파요. 발목이 돌아간 것 같아요.
그지? 수비는 기합이야.
뭐야? 흐아. 뭐야?
이거 음성인식 게임인가요?
아, 저래, 아, 뭐야?
이 안 나오면 잘하네.
아, 나 이거 기분 나빠! 아, 나 이거 진짜 기분 나빠!
뭐야? 리코 캐디 미쳤다 크크크.
아, 나 이거 진짜 기분 나빠! 아, 나 이거 진짜 기분 너무 나빠! 아, 이거 진짜 싫어! 이건 아닌 것 같아! 이건 진짜 싫어!
뭐야? 리코 왕따야 용.
나 이거 안 해! 나 이거 안 할래! 나 이거. 아, 나 이거 싫어.
뭐야?
야야, 공 뺏으면 안 돼.
아니, 아, 하지 마.
돌려줄게.
아, 진짜 하지 마.
뭐야?
그러지 마.
얘들아, 미안해.
아, 그러지 마, 얘들아.
다음부터 제때제때 빵 사올게.
아, 왜 그래, 나한테.
뭐야? 리코 역시도 눌러봐.
내가 뭘 잘못했는데.
이기네 크크크.
아, 저 눈물 나요.
뭐야?
나쁘지 않습니다.
아, 나 진짜 너무 슬퍼요.
뭐야? 야, 리코 일기장 뺏었다.
저 진짜 너무 슬퍼요.
누가 적었는지 보자. 뭐야?
저 진짜 너무 슬퍼요.
리코야, 나 PTSD 와.
저 너무 PTSD 와요.
뭐야? 야, 이 새끼들아.